할렐루야. 오늘 제가 함께 나눌 행복 비타민 십오 분은 다문화 선교입니다. 저는 양천 십이 교구장 이병인 목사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갈수록 인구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적게 낳고 늦게 낳는 대한민국. 출산율은 오이시디 국가에서 꼴찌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한국의 출산율은 영 점 팔일 명입니다. 출생아 수는 이십육만 명으로 내려갔습니다. 대신 외국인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올해 이십, 이백팔십오만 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늘어갈수록 그들의 결혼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잠시 주춤한 것 같지만 이천십 년부터 추이를 계속 살펴보면 계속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문화 가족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서로 다른 국적, 인종이나 문화를 지닌 사람들로 구성된 가족을 말합니다. 좁게는 국제 결혼을 한 가정을 말하기도 하고, 넓게는 우리와 다른 민족, 문화적 배경을 가진 가족들로 구성된 가정을 말합니다. 확대하여 생각해보면 탈북민 가정, 유학생, 이주 노동자 모든 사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다문화 가정은 칠십사만 명을 넘어섰고 매년마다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가정에서 태어나는 자녀들의 비중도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이 한국에 왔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경제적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들을 보내셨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은 스데반 집사의 순교 사건을 통해 예루살렘의 성도들을 열방으로 흩어지게 하셔서 그 뜻을 이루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계 선교 운동의 흐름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본격적인 세계 선교는 십팔 세기 윌리엄 캐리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는 선교의 아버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는 해안선을 따라 선교했던 사람입니다. 두 번째 시대는 허드슨 테일러가 주도했던 내지 선교의 시대입니다. 내지 선교는 내륙을 중심으로 선교했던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 시대는 미전도 종족 선교 시대입니다. 로잔 선교대회를 기점으로 미전도 종족이 포진해 있는 템포리 윈도우 창을 중심으로 선교를 했습니다. 네 번째는 디아스포라 이주민 선교 시대입니다. 각 나라에 흩어져 있는 교민을 중심으로 하는 선교가 있었고, 또 각 나라에 와 있는 이주민을 중심으로 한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선교입니다. 저도 중국에 삼 년간 선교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한 명 또는 한 가정이 선교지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네, 선교의 제한적인 국가에서는 스포츠나 문화를 통해서 복음을 일대일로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많은 문화와 국경의 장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과 물질, 또 언어의 습득 등 많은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대가 변했습니다. 세계 각 나라에서 우리나라, 우리 동네로 그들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외국에 나가지 않아도 우리 주변에 외국인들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들을 대상으로 선교하는 것이 바로 다문화 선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기준으로 국내 거주 이주민은 이백사 개국에서 왔습니다. 총 이백오십이만 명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잠시 주춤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추이를 볼 때 칠, 팔 년마다 두 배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들에게 관심을 갖고 선교해야 할 것입니다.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들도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 음식을 먹고 한글을 배우고 한국 놀이문화를 즐기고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어와 문화의 차이로 인해 학업을 따라가지 못하고 학업을 포기하거나 중단하고 있어서 사실상 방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위의 통계를 보았을 때 이제 다문화 선교는 선택이 아니라 꼭 해야만 하는 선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문화 가정이 이 땅에서 겪는 어려움이 참으로 많습니다. 언어, 경제, 자녀교육, 차별 등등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동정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그들을 동등한 수준으로 차별 없이 바라보고 대우해 주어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주님이 보내주신 한 영혼으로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다문화 선교가 필요한 이유는 우리나라가 다문화 사회로 진입했다는 것이고 또한 그로 인해 이주민 종교들이 몰려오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자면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을 포함한 무슬림의 숫자가 약 이십육만 명이라고 합니다. 순수 한국의 무슬림은 약 육만 명입니다. 그런데 이 수치는 이천팔 년 대비 백십팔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전국의 이슬람 사원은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또 그들의 기도처인 무살라라고 하는 것은 이백이십일 개나 있습니다. 이슬람의 경전인 코란도 한국에서 육백만 부가 넘게 팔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대를 읽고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도 유학생 선교를 해본 경험이 있는데요. 제가 사역할 때보다 더 많은 유학생이 들어오고 있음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나라 대학교에 평균 이천 명이 넘는 외국인 유학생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들도 모두 구원받아야 할 영혼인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선교 방식은 해외 선교사님들이 나가서 선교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선교할 대상들이 우리나라에 자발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온 그들을 전도하여 그들의 나라로 재파송하면 이보다 더 효과적인 선교가 없습니다. 시간적으로, 비용적으로, 문화적으로 모든 면에 있어서 탁월하고 원주민을 통한 원주민 선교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언제 복음을 잘 받아들이겠습니까? 복음은 그 사람이 어려움을 겪을 때, 또 외로울 때, 아플 때, 그럴 때 받아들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 우리 주위를 돌아봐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외국인이 있다면 그들, 그들에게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식사하고 같이 놀아주고 친구가 되어주는 것부터가 선교의 시작입니다. 저와 여러분 곁에 와 있는 다문화 가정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이 보시듯 쇄빙선은 그 얼음의 바다를 뚫고 길을 만드는 일을 합니다. 우리도 쇄빙선처럼 새로운 길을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통해 복음의 선한 역사가 나타나고 아름답게 열매 맺힐 것을 믿습니다. 첫 번째는 그래서 관심이고 두 번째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이 내용을 들으시고 한번 우리 조별로 나눔을 갖기를 원합니다. 내가 첫 번째로 내가 경험했던 외국인과의 만남은 어떤 만남이 있고 내가 다문화를 체험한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둘째로 다문화 가정, 외국인 성도가 만약에 우리 공동체, 우리 교구, 우리 구역에 들어온다면 나는 그들을 어떻게 섬기고 또 그들의 정착을 위해서 어떻게 도울 수 있는가, 이런 여러 가지 다문화 가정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그룹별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 비타민 화이팅!